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역사적 신고가 달성 이후에 연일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금일 같은 경우 장중에 1시 기점으로 고점을 찍고 나서 거래량이 없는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앞 구간에 입성했던 세력들에 대한 물량 이탈이 아니라 최근 단기 상승에 따른 개인들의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금일 변동성이 컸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중요한 것은 가장 강력한 저항대였던 올 초 1, 2월 달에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신고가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매물대와 저항대가 비어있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연출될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이라는 거죠. 최근에 박스권 매매를 통해서 개인들이 주가에 대해서 변동성의 물량을 좀 매도했고 그 물량을 외국인 기관 중심으로 받아내면서 누적으로 개인들이 1년 동안 55만 주 매도, 반면에 외국인 기관들은 60만 주 가까이 매수하면서 대대적인 손바뀜이 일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오를 것이라는 분석이 끝난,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이 끝난 이 세력들의 이탈이 아닌 이상 계속해서 매매 동향을 주목하고 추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젠슨황, 이재용, 정의선 회장의 3자 회동 이후에 지금 젠슨황 CEO가 추가적으로 한국 기업과 physical AI 사업에 대한 협력을 할 것이다. 그 중에서도 삼성의 레인보우로보틱스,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등 주요 이제 대기업, 특히 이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협력에 대해서 시사하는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 모멘텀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레인보우로보틱스 관련해서 지금 정부가 인공지능 로봇 산업에 30조 원 이상을 투자를 하겠다고 발표했고, 다음 달 12월까지 산업통상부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 현장에 대한 규제를 가로막는 샌드박스를 실시하고 2028년까지 안전인증 기준을 마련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정책적인 부분에서도 계속 로봇을 밀어주고 글로벌적으로 이제 대기업 여러 가지 이제 엔비디아와의 협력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소 이제 몇 년짜리 호재 재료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내년 3월 달에는 노란 봉투법도 시행이 되고 정부가 주 4.5일제 도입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산업 현장에서 로봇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 거기다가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삼성중공업과 이 스마트 조선소, 로봇 기반의 스마트 조선소에 대한 구현 가속화 협력에 대해서 MOU를 맺었기 때문에 지금 마스카 프로젝트에 대한 조선, 이 조선업에 대해서도 섹터가 엮여 있다라는 거죠. 크게는 AI와 로봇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1대 주주, 대주주인 만큼 기존의 모멘텀이 엮여 있고, 그리고 조선 섹터까지도 최근 삼성중공업과 MOU를 맺었기 때문에 그만큼 부각될 재료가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지금 신고가로 주가가 돌입을 하면서 신고가 영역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으로 상승과 하락에 대한 변동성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이 추세의 구간 속에서 눌림목 구간에 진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어떤 재료와 호재, 일정들, 이슈가 있는지 파악을 하면서 현 시점에서 그럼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하고 최종적으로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세력들에 대한 목표가와 함께 현 구간 대응 전략 중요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앞으로 나올 재료와 정보들을 요약 정리해 놨는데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단가를 프로그램으로 산출해서 전문 트레이더들과의 회의를 통해 기술적인 시나리오를 세우고 최종적으로 매수 구간과 1차, 2차 목표가를 선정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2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인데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로 요약 정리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 내용이 어렵다 하시면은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셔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 분량으로 요약을 했고, 이런 대응 전략 리포트 한 번이라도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그냥 유튜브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리포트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니까요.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간편하게 바로 문자 보내는 방법입니다. 사진처럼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하시면 하단에 링크가 파란색으로 뜨는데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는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대응이라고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키워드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1,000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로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100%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 100조 원대 분야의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 선점, 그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10배 이상의 캐파를 증설 예정 중입니다. 자, 전 세계 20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100% 독점은 물론 현재 세계 시장에 대해서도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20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을 한 회사예요. 세계 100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의 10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대해서 지금 파격적인 성장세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강력한 지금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2020년 당시 25배가 상승했던 이 박셀바이오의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상승시켰던 세력들, 이 메이저 세력들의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단돈 1,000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1번 문자 1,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 급등 전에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 서둘러 지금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 보내주시면 단돈 1,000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간편하게 바로 문자 보내는 방법입니다. 사진처럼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하시면 하단에 링크가 파란색으로 뜨는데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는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대응이라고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키워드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앞으로 나올 재료와 정보들을 요약 정리해놨는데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단가를 프로그램으로 산출해서 전문 트레이더들과의 회의를 통해 기술적인 시나리오를 세우고 최종적으로 매수 구간과 1차, 2차 목표가를 선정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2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인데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로 요약 정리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 내용이 어렵다 하시면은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셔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 분량으로 요약을 했고, 이런 대응 전략 리포트 한 번이라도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그냥 유튜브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리포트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니까요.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간편하게 바로 문자 보내는 방법입니다. 사진처럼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하시면 하단에 링크가 파란색으로 뜨는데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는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대응이라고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키워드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1,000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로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100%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 100조 원대 분야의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 선점, 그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10배 이상의 캐파를 증설 예정 중입니다. 자, 전세계 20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100% 독점은 물론 현재 세계 시장에 대해서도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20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을 한 회사예요. 세계 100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의 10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대해서 지금 파격적인 성장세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강력한 지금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2020년 당시 25배가 상승했던 이 박셀바이오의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상승시켰던 세력들, 이 메이저 세력들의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단돈 1,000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1번 문자 1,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 급등 전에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 서둘러 지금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 보내주시면 단돈 1,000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간편하게 바로 문자 보내는 방법입니다. 사진처럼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하시면 하단에 링크가 파란색으로 뜨는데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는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대응이라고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키워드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